와, 이게 또 무슨 탕수육이라고요? 가지 탕수육. 가지 가지 꿔바로. 아, 미쳤다.
자, 저 다이아몬드 반지 저도 줄 수 있거든요.
좀 정하셨어요? 대략?
음, 네, 그냥 음, 다시 생각해보고 있어요. 첫인상 그때 이거 들었을 때를 기준으로 다시 생각해보고.
아.
제가 눈썹 칼에 손 베어갖고 응급실 간 적 있거든요. 손 꼬맨 적 있거든요. 눈썹 칼 주제에 억수로 날카롭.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때 비해 채소가 좀 적어진 것 같아요.
그게 간장이었어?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학교에서 보내준다는데.
유치원이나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넌 아무렇지도 않아?
뭐 그냥 좋은 기회로 더 많이 배울 수 있다는데 당연히 가야지.
음. 왜? 헤어지면 된다?
아니, 헤어지는 게 아니고 그건 충분히 어, 목소리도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맞아. 해줘.
아, 여기 보지 마.
말 돌리기? 음, 음,
맛있어?
음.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난 크림 파스타 너무 좋아.
이거 조금 찍었거든? 좀, 좀 더 찍어줄게. 약간 매콤함이 느껴질 거야. 그지?
음,
맛있어? 이따 저녁도 많이 먹어야 돼요?
음.
굴보쌈을 시키면 우리가 가는 데는 감자탕이랑 닭볶음탕 둘 중에 하나 무조건 골라서 사이드로 나와.
비싸네. 한, 아, 한 다섯 시에 갈까? 좀 일찍 갈까?
그래서 응, 맛있어.
그래. 이거 먹고 커피 한 잔 딱 때리면서 한 다음에 그냥 바로 막걸리로 바꾼 다음에 맛있겠다, 진짜. 엄청 이쁜데? 그지?
눈 온 거 같아. 산에. 일단 먹어야지.
민지 먹어봐.
먹어봤어?
응. 민지 좋아할 것 같아.
음, 아, 근데 좀 싱거워. 근데, 어, 맛있다.
그니까.
좀 되게 끝맛이 쿠키 맛 나는가? 쿠키? 아닌가?
근데 씁쓸 달달하다고 써져 있었어.
아, 진, 아니, 그, 단맛이 좀 나잖아.
응. 응.
맞지? 달지? 뭔가 달았어. 음!
다른 크림이야?
똑같은 크림이야. <laughs> 똑같은 생크림이야.
어, 좋아. 나 생크림 좋아.
맞지? 근데 이건 설탕인가? 맞지? 슈가 파우더.
어때?
음, 음. 근데 유튜브에 너무 오빠가 계속 먹여주는 거 나오면 애들, 그치?
응. 그거 노리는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지?
댓글에 누구냐고 저 수익남.
애들이 토할, 애들이 토할 것 같은데? 아, 조민주 저러는 거 보기 싫다고.
아, 아, 애들이 봐? 애들이 봐? 아, 아니 유튜브 올린 오 안에 뭐 있어?
그럼 누가 봐? 오! 오! 기다려봐. 아까 그 파운드 케이크 안에 진짜 그 떡맛.
떡이었어? 아니 근데 있잖아. 그 안에 떡 말. <laughs>
그 쫄깃쫄깃한 떡 맛이 있어.
음, 아 그래?
근데 좀 달아, 떡이. 먹어봐봐.
아니야. 음.
응, 기다려. 나 먼저 찍고 올게. 어, 너 줄 서 있어.
아, 그거 우리 차례 되면 찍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줄이 많으니까 그거 주고 바로 끝내려면은 빨리 미리 찍어놔야지.
어, 그럼 오빠 갔다 오면 나도 해야겠다.
어,
야, 일 등 되게 해주세요. 한 잔에?
괜찮네.
손도 안 닦았네.
짠. 소리가.
야, 걔는 안 된다니까? 만나고 사랑하다가 좀 사귀고 그러다가 어, 얘 괜찮다.
아.
얘랑 얘랑 같이 결혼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걔는 애초부터 그냥 아, 이 인생은 아니야.
오, 연기가 막 나네. 김이 막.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나도 이거 좋아해.
보쌈 이거. 뭐지?
이름이 뭡니까?
이름이요?
소속이 어딥니까?
재미없어.
오늘 왜 이리 많이 먹었나요?
적당히 먹은 건데요?
아닌데요. 이거 누가 다 먹었지?
오빠가.
이거 누가 다 먹었지?
오빠가.
오, 제일 맛있게 먹었다. 벌이야, 한 잔에. 와.
아, 너무 재밌게 봤네.
이거 한번 해봐.
잘해 역시. 야, 여기 딱 여기 여기를 해야겠다. 어, 괜찮네, 괜찮네. 잘해 역시. 이 언니 보고 배웠잖아. 너무 빨간색 두 개 보인다. 뭐가? 의자가. 그러면 이렇게?
브이로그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야, 뛰어! 언니 이거 해야 돼. 아니, 나 이제 될 거야. 젓가락질 잘해야 되는데.
근데 이랬는데 나 안 만들면 어떡해?
아, 이거 밥만 먹으면 너무 숙취 너무 심해.
야, 근데 너무 많이 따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 정도 따라, 이 정도 따르고 이 정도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불평불만이 많어.
언니가 금방 먹은 거야?
나 소주 먹을게.
너 거 무조건. 브이로그에 환장했다. 브이로그에 환장했지.
아, 언니가 꼭 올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안 올린 거 아니야?
야, 너 꼭 올려라. 야, 오늘 올려야 된다. 어, 말할 수 있는
아, 나는 근데 이제 후반이라고 얘기하기
야, 야, 여덟은 아니, 그리고 여덟은 진짜 직장 사람들한테 내일 모레 서른이라고 말해도 욕을 안 먹어.
완벽한 후반에 접어들었어. 어.
진짜 그 정도로
이제는 어디 가서 사회 초년생도 안 되고 어리다고도 못해.
내일 모레가 서른이야? 아, 완전 안 되지.
야, 나는 좋아.
나 시상식 같은 거 하거든. 어, 우리도 하네.
신입상 수상했다.
어, 그래? 무슨 상을 받은 건데?
신입 신입상.
신입상이 뭐야? 일을 잘해서 주는 상이야.
아, 신입상 아니야. 신인상 신인상.
아, 그냥 신인이어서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그 동기 신입 이천이십일 년도 신입 애들 중에 상.
어, 네가 제일 일 등인 거야?
내가 신입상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
입사 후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야, 그거 아니야. 연예인 데뷔하고.
감사합니다.
언니. 그치, 그치.
아니 근데 내가 그 시상식 있기 이틀 전에 문, 그 메일이 왔거든?
어.
대, 대상입니다.
근데? 야, 스물다섯 명 중에 네가 일 등인 거다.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있지.
케이비에스 대상이 높아다.
그러니까 다른
얼마?
여기는 못 자르니까. 야, 야, 민주야, 이거 구우는 거부터 다시 해줄까?
어, 다시 할까? 다 담아봐.
아니야, 아니야. 야, 내가 하고 싶어서 그래. 그러면서 꽈리고추가 좀 맛있다. 이거 해줘야지. 여기는 아주 고집니다. 야, 너, 너희 때문에 무조건 만들어야겠다.
어, 안 만들면 진짜 실망해.
야, 너 안 만들면 안 돼. 꽈리고추 추가열 이렇게 해줘.
근데 이 장면도 써도 웃길 것 같아.
자막은 꽈리고추 추가요.
민주의 브이로그를 위한 친구들 이런 거에서.
야, 이거 다 디자인 해야지. 유튜브를. 한다.
한다.
시작.
빠라바라빠이. 느낌 있고.
야, 한 명씩 들어가.
아, 뭘 한 명씩 들어가. 그냥 들어가. 한번 뒤돌아봐, 언니?
돌아가, 돌아가. 그건 안 돼.
언니, 이제 손 이거 질질 흘리는데, 이거?
꽃이라고. 야, 얘들아, 내가 꽃을 좋아해서 미안.
어떤 꽃인데?
짜자.
아니, 브이로그에 나오려면 짠 해줘야 돼. 알지?
아, 근데 여기 앞접시를 안 주신데?
찌.
아, 그러네. 그냥 먹어. 아, 야, 이 꽃인데?